네, 안녕하세요. 곽규복이라고 합니다. 현재 메가존에서 근무하고 있고요. 혹시 아까 전에 옆에 잠깐 들어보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던데 전 세션들에서 어떤 <laughs> 사유로 그렇게 분위기가 좋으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모이신 분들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오픈 마인드를 가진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가능하면은 좀 대화형으로 진행을 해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사실 이게 자격증이라고 하는 게 공부를 결국은 혼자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그래도 조금 더 공부하는 방법에 있어서 시간 단축하는 방법, 어떻게 하면은 조금 요령을 있게 쉽게 문제를 현장에서 풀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우선 지금 현재 여기 자격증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? 한 분도 안 계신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혹시 자격증을 취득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? 한번 손 들어 주실래요? 실례지만 그 자격증 취득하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요? 자기개발 아니면은 이직 시에 <laughs> 두 개 다른 거예요. 아, 네, 보통 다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. 네, 우선 그 저희 뭐 쉬는 시간에도 소개해 드렸던데 그 슬랙에 가입을 꼭 한 번씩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거기에서도 저희 강남 비기너라고 채널 검색하시면은 나오고요. 또 CERT 채널도 따로 있기 때문에 CERT 채널 같은 경우는 사실 오프라인 모임은 현재 잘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뭐 온라인 상에서도 궁금한 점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문제를 자기가 보유하고 있던 거를 이 정답이 맞는지 아니면은 틀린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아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위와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 소개 조금 더 간단하게 해보고요. 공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또 시험장 가서 당황하지 않고 <laughs> 원활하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곽규복이라고 하고요. 현재 강남 비기너와 CERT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다이렉트 메시지 주실 분들은 앤디곽으로 주시면 되고요. 슬랙은 꼭 가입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사실 AWS가 제가 공부한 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저도 11월 달부터 시작을 하게 됐었는데요. 저는 사실 이쪽 IT 쪽이 아니고 대학교도 문과 쪽이었어가지고 이쪽 지식이 별로 없었었는데 AWS 같은 경우는 top-down 형식으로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념이 되게 심플하게 잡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프라 쪽으로 관심이 있었었는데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빨리 최대한 포괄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AWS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AWS를 시작하게 됐고요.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었는데 네, 특히 또 지금 현재 아마존에 계시는 정도현 강사님의 도움을 특히 많이 받았습니다. 지금 현재 저는 SA Professional까지는 취득한 상태고요. 프로페셔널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SA Associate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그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는 현재 올해까지 5개 자격증을 모두 취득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. AWS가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. 흥미를 한번 가지시면은 IT 쪽에서도 사실 좀 과거에는 SI 쪽으로 보면은 되게 힘들고 되게 좀 사양하는 그런 직군의 하나였었는데 최근에는 그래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자격증 리스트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5개 있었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실 이게 6개인데 요 2개가 같습니다. SA Associate, SA Professional 있고요. Developer, SysOps, 그리고 DevOps Professional 이렇게 5개의 기본 자격증이 있습니다. 최근에 생긴 게 네트워킹 쪽으로 해서 Advanced 자격증이 생겼고요. 또 빅데이터 관련해서 자격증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. 현재 또 AWS 측에서는 그 security 관련 자격증도 현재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. 그 security가 사실 보안 측면에서 클라우드가 민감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최대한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도 AWS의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IT 쪽에 그 기본 지식이 없던 상태에서 AWS를 거의 접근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저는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비로 이 SuperTrak 강의를 드렸었습니다. 이게 SuperTrak 그 홈페이지를 제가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강의 일정이 나오는데요. 사실 이게 수강료가 싸지 않습니다. 150만 원 정도면 개인이 내서 들 만한 그런 강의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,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이거 AWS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네, 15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었고요. 하지만 이거 자격증 같은 경우는 뭐 SAP 같은 경우는 교육을 꼭 이수해야지만 자격증을 시험을 볼 수 있는데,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 교육을 이수하지 않아도 자격증은 응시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 슈퍼트랙, 네, 농담이긴 한데요. 최근에 보니까 IT 회사들이 대체적으로 점심을 잘 안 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네, 그래도 오늘도 그렇고 강의 들으러 가면 점심을 준다는 걸 <laughs> 꼭 알려드리고 싶었었습니다. 또 자격증 이게 영문 사이트인데요. 온라인 강의 사이트가 3개 있습니다. A Cloud Guru랑 Linux Academy, Cloud Academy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접근할 때 기본 지식이 많이 없다 보니까 세 사이트를 모두 이용을 했었습니다. 한 번씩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A Cloud Guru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면은 이 Certified Solution Architect Associate 2017년도 이게 거의 매년 갱신이 됩니다. 이 강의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미국 쪽에서는 가장 유명한 온라인 강의고요. 왜냐면 이 A Cloud의 지금 현재 Associate 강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험이랑 밀접하게, 그러니까 시험 범위만 알려주는 그런 교육이라서 굉장히 많이들 선호하시는데요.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또 퀴즈가 거의 한 100문제 정도 있는데 그게 실제 시험이랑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정말 시험을 가장 최단 시간 내에 빨리 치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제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리눅스 아카데미랑 클라우드 아카데미가 있습니다. 방금 전에 A Cloud Guru 같은 경우는 29불을 무조건 지불을 해야 되는데, 리눅스 아카데미랑 클라우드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일주일간 무료로 trial 기간을 줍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일주일 동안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일주일만 딱 공부하시고 돈을 지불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교육 수강이 가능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SA Associate랑 Professional을 취득을 했는데 Associate 같은 경우는 A Cloud Guru 강의를 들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Professional 같은 경우는 리눅스 아카데미 교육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근데 사실 두 개 다 영문 강의다 보니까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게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제가 또 뒤에 장표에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영어가 가능하시면은 사실 이 강의가 저는 되게 강추드립니다. 또 AWS 측에서 제공하는 샘플 시험이 있습니다. 혹시 들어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샘플 시험이 있어서 한 10문제 정도 제공이 됩니다. 그런데 한글 같은 경우는 현재 정답을 제공을 하고 있지 않은데요. 여기 이 링크를 타서 일문으로 접속하시면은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혹시 정답이 궁금하신 분들은, 그러니까 콘솔상에서 이 샘플 문제를 클릭하실 때 위에 보시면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란이 있어요. 그거를 일본어로 변경하신 다음에 샘플 문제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은 이 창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공식적으로는 나오지 않은데요. 사실 지금 현재 AWS 그 자격증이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. 미국 같은 경우는 평균 연봉이 1억 3천만 원 정도 선에서 형성되고 있고요. 지금 IT 자격증 중에서는 최고의 가격을 <laughs> 네, 제 말이 꼬였습니다. 네. 네, 지금 현재 최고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온라인상에서 문제를 만약에 구하시고 싶으시면은 충분히 구하실 수 있습니다. 검색하시면은 여기서 보신 것 같이 PDF도 나오고요. 사실 공식적인 건 아닌데 뭐 하지만 그 PDF 본들이 인터넷에 그냥 유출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사실 정답이 맞지 않는 게 많습니다. 보통 한 60% 정도 정답이 맞는 게 아니라 틀린 정답이 많습니다. <laughs> 오히려 틀린 정답이 많고요. 그래서 만약에 슬랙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물어봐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보통 AWS FAQ라고 혹시 페이지 들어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FAQ 문서에 일반적인 정답은 거기를 참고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저도 사실 공부했을 때 만약에 인터넷에서 문제에 대한 정답에 확신이 없으면은 FAQ 문서를 참고해서 정답을 확인을 하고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
그리고 사실 AWS 자격증이라는 게 개인의 입장에서는 취득하는 의미도 있지만 AWS 입장에서는 개인들을 교육을 시켜서 이런 방향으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는 의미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. 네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여기 이번에 AWS 트레이닝이랑 certification portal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교육을 찾아보시면은 아까 전에 이 강의를 말씀하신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네. 또 AWS 측에서 자습형 실습이라고 해서 네, 권장되는 실습 및 퀘스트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따라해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는 QuickLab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무료로 가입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크레딧이 사실 사용을 해야 되는데 free로 되어 있는 강의만 들어도 그 SA Associate 시험 같은 경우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 이거 한 번씩 꼭 하시고 시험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 프레젠테이션은 아마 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온라인에 올라갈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또 한국에서는 현재 한 4개의 시험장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. 3개가 강남에 있고요. 하나가 종로에 있는데요. 네. 뭐 집에서 가까우신 곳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 시험장 노하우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사실 시험 문제를 풀다 보면은 항상 틀린 데에서만 틀리거든요. 그래서 시험 전에 한 장의 노트를 가져가서 그 정리된 노트만 좀 다시 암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SA 같은 경우는, SA Associate 같은 경우는 필기도구 같은 걸 못 들고 가는데 PSA 같은 경우는 노트를 배부해 줍니다. 그래서 그 화면에 있는 거를 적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PSA 같은 경우는 연장을 하면은 총 시험 시간이 3시간 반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, 그리고 그 학원에 있는 컴퓨터 화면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, 저는. 그래서 뭐 다리 꼬집는 것도 뭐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자격증 취업하고 나면은 기업 같은 경우는 일정량의 자격증 개수와 매출 부분을 달성을 하게 되면은 파트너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. 파트너를 맺으면은 일정 부분 할인도 받을 수 있고요. 또 개인 같은 경우는 뭐 네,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이직할 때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자기 개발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어떻게 알다 보니까 중국 쪽에서는 중국 유저 그룹 분을 한 분 뵀었었는데요. 중국에서는 이거 자격증을 거래하는 그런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. 왜냐면은 그 자격증 개수가 충분히 있어야지 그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네, 근데 한국에는 이런 시스템이 없어서 누군가, 저도 원래 추진을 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굉장히 스케일이 커질 것 같아서 아마 좀 파워가 있으신 분이 추진을 하시면은 이게 자격증을 본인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, 본인 회사에서 필요 없을 경우에 다른 회사에 제공해가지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수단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? 제가 사실 이 SA 자격증이라고 해서 사실 굉장히 제 노하우를 너무 많이 오픈을 해버리면은 그게 자격증이 너무 쉬운 자격증이 되고 희소성이 떨어지는 자격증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선에서는 좀 커트한 게 있는데 뭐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더 많은 노하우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게 제 블로그입니다. 제가 AWS 시작할 때부터 만들어 놨고요. 여기 보시면은 SA 합격 후기, 네, 요 클릭해 보시면은 조금 더 한글로 정리가 좀 된 그런 네, 문서라고 하긴 그런데, 네. 여기에서 또 보시면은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요 세 개 블로그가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던 정도현님의 GitHub URL 같은 경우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사실 이게 도메인이라고 나눠 가지고 그 시험 범위를 규정해 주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혼자서 공부하려고 시작을 해보면은 공부 범위가 너무 광범위합니다. 거의 AWS document 자체가 거의 수만 장에서 수십만 장이기 때문에 그걸 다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씩 들어가 보시면은 그래도 조금은 더 적게 공부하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네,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게 주로 나오는 서비스들이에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더 많이 해주시면은 시험 보는데 좀 더 원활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제 발표는 마쳤습니다. 링크는 다 정리해놨으니까 다음에 필요하시면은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